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명제 한번 진행해 볼게. 이 명제라고 부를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는데, 부를 수 있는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참 또는 거짓이, 참거짓이 분명한 문장, 분명한 문장. 식도 어쨌든 문장이 되는 거니까, 자, 거짓은 명제가 아닐까? 명제 맞아. 참도 명제고 거짓도 명제야. 애매모호한 게 명제가 안 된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어떤 거 한번 해볼까? 우리나라는 잘 산다. 어때? 우리나라는 잘 산다. 굉장히 애매하죠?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지. 그치? 그 다음에 같은 나라에 산다고 해도 그 나라 사람이 어떤 사람은 우리나라가 잘 산다, 어떤 나라는 우리나라는 잘 못 사는 것 같다, 이렇게 달라질 수 있잖아. 이런 것은 명제가 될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야. 그런 얘기야. 그런 다음에 될 수 있는 문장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 될 수 있는 문장. 자, 뭐 이런 거. 세 변의 길이가 같은 도형은 정삼각형이다. 무조건 참이죠. 무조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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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변의 길이가 같은 도형은 정삼각형이다. 이거 참인 명제예요. 자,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이다. 마름모이다. 거짓입니다. 거짓. 거짓. 거짓이라고 딱 얘기할 수 있지. 자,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가 아니라 정사각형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지. 야, 근데 요거는 조금 애매모호한 것 같다. 마름모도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 말은 맞는 말일 수도 있고 틀린 말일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건 명제가 아니다 라고 해줘야 될 것 같아. 거짓인 문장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거짓인 문장 뭐 이런 거. X가 0이면 x는 자연수이다. 자연수이다. 자, 이런 거. 0은 절대 자연수가 아니지. 확실하지. 확실하게 거짓이야. 이런 거. 자, 그러면 여기서 다음 중 명제의 문장을 찾아라 그랬어. 그러면 얘랑 얘가 되는 거야. 얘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참거짓이 분명한 문장이 명제가 되는 것이다. 거짓은 명제가 아니다? 아니야. 거짓도 명제다. 거짓이라고 탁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든 명제다라는 뜻이야. 명제의 기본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다 하고 뒤쪽으로 와봐.
이제 명제를 하면은 어떤 이제 표현을 이런 식으로 나온다. 조건과 결론이라는 말이 나온다. 조건과 결론. 선생님이 썼던 예시문 중에서 조건이 어디고 결론이 어딘지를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세 변의 길이가 같은 도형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조건이 되는 거야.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여기까지가 조건. X가 0이면 여기가 조건이 되는 거야. 이렇게 조건. 조건. 그래서 조건과 결론으로 다 이루어져 있는 그런 명제를 어떤 명제? 명제 P라고 얘기한다. 명제 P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이 표현을 조금 바꿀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조건을 P라고 부를 거고 결론을 Q라고 부를 거야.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한다. 해석 P이면 Q이다 라는 표현으로 명제를 대신할 거야. 그러니 여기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은 도형이면 정삼각형이다. P, Q, P, Q, P, Q 이런 식으로 조건과 결론이 나와야 얘는 명제 형태가 되겠다라는 그런 뜻이야. 그런데 얘네들을 한번 부정을 해보겠다는 얘기야. 얘네들을 부정. 만약에 P가 아니면 Q이다 라는 이런 말을 명제로 표현을 하고 싶어. 근데 이제 수학이니까 어쨌든 기호로 써야 될 거 아니야. 얘를 기호로 어떻게 쓰겠냐라는 얘기야. 자, P이면을 P가 아니면으로 바꿨으면 얘는 이렇게 물결 P는 Q이다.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야. 부정은 어떻게 한다? 물결. 물결을 달면 얘가 부정이 되겠다는 얘기야. 그건 알겠어. 부정을 하는 거. 그러면 부정을 했을 때 표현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겠지. 자, 우리 부정하는 표현을 한번 쫙 알아보도록 할게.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볼게. 부정하는 표현들. 자, 이상을 부정해봐. 부정하는 거 연습하는 거야. 이상을 부정. 이상을 부정하면 미만 되고요. 초과를 뭐야? 초과를 부정을 해야지만 이하가 되는 거야. 이상 초과했으니까 미만 이하 부정하는 건 안 할게. 그리고 아, 얘는 왜 검은색이야? 그 다음에 그리고를 부정을 하면 또는, 같다를 부정하면은 같지 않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두 가지밖에 없는 거 있지. 홀수를 부정하면 짝수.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3의 배수를 부정하면 3의 배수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겠다. 그 다음에 뭐 합집합을 부정을 하면 교집합. 이런 식으로. 교집합 부정하면 합집합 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녀석들이 있는데 일단 나올 수 있는 건 이 정도. 그래서 요거 필기.
여기 있는 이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건 어떤 뜻이냐면은 본 명제를 참이 되게 하는 원소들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 본 명제를 참이 되게 하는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이 진리 집합이다 라고 하는 거야. 만약에 명제가 이렇게 나왔어. 어떤 자연수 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을 만족한다. 그럼 일단 이 문장에서 조건과 결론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조건이 어디냐면은 어떤 자연수 x는 얘가 p이면 얘가 q 이렇게 되는 말인데, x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본 명제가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잖아. 이미 이 문장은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 말에서 이거 그럼 명제가 아닌 거야? 라는 생각이 들 거지만, 명제라고 가정을 놓고 얘를 무조건 참이 되게끔 하는 원소를 넣어보고 구해봐라 라는 그런 얘기야. 그러면 이거 보게 되면 간단히 여기가 x-1의 제곱은 0이라는 걸 알고 수 있으니까 x에 대해 얼마를 집어넣어야지만 요 q 부분이 만족을 하겠어? 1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x는 1이다 라고 하는 게 이 명제의 진리집합이다 라는 얘기야. 그렇게 되는 거야. x값 1 이런 식으로 표현 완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명제를 참이되게 하는 어떠한 변수, 어떠한 원소, 그런 것들을 뜻한다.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다. 본 명제가 참이 되게끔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게 이제 진리집합이야. 문제를 좀 쫙 풀어보면 이제 표들이 완성이 될 거니까 그런 것들 문제 한번 풀어보면 되겠다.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자. 전체 집합이 1, 2, 3, 4, 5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보자. 그랬을 때 예를 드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어떤 x는 2x-1보다 1이 0보다 크다를 만족한다. 만족한다. 라 그랬어. 그러면 2x-1이 0보다 큰 거를 구하면 x가 2분의 1보다 큰 거를 구해라 라는 얘기지. 근데 그 x가 지금 범위가 어디서만 정해져 있는 거야? 1, 2, 3, 4, 5. 1, 2, 3, 4, 5 중에서 2분의 1보다 큰 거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x는 뭐가 되는 거야? 1, 2, 3, 4, 5. 이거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진리집합이 되는 거야. 여기는 요거 전체가. 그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이게 진리집합의 형태가 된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